하나님을 대적하여 어둠의 영을 몰고 오는 동성애 행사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길 기도합니다. 창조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십자가 희생으로 흘리신 존귀하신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 죄를 씻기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신 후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않으시겠다며 그 증표로 무지개를 보여주셨습니다. 무지개를 통해 하나님을 기억하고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단은 태초부터 속이고 거짓말하며 도둑질하기에 바빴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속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좋은 것들을 훔치고 사람들을 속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인 무지개도 훔쳐 모방하여 동성애 깃발로 표현하며 모든 것을 포용하듯 보이게 합니다. 저희는 부지런히 주님의 말씀을 살펴 무엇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무엇이 사단으로부터 왔는지 분별하여 하나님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욕심을 내세운 자기애와 자기 만족, 자기 쾌락을 위해 질주하는 악함을 회개합니다. 성령의 전인 육체를 더럽히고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비방하는 모든 죄악들을 용서해 주세요. 멸망의 길에서 돌이키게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단의 길을 가는 여섯 세계의 아류의 무지개를 쫓는 자들이 아닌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순리를 따라 일곱 빛깔 무지개 언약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조직적이고 전략적인 어둠의 세력에 더 이상 속지 않고 거짓에 현혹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지키도록 도와주세요. 성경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뜻대로 사람이 어미의 자궁에서 나와 에덴에서와 같이 주님과 동행하며 자라나는 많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랜 역사를 이어온 지금 이때에도 성경에서 불법하다 정의한 죄의 힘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땅에서 공존함을 교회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세상이 온전할 수 없어 교만과 열등감의 갈등이 모든 관계 속에 드러납니다. 사람이 땅에서 주님과 동행하여 살아감은 우리의 작은 머리로 다 헤아릴 수 없음이 때로는 슬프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라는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새 소망으로 다가오기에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느 때부터인가 혐오와 차별의 단어를 자기 세계로 끌어들여 언어가 내포한 파괴적인 힘을 동성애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데에 사용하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분별 없이 차별과 혐오의 단어에 갇힌 피해자 코스프레적 언어 남용을 경계하며 주님께 고합니다. 지난해 이십 회를 이어온 서울 퀴어 문화축제는 현재 개인의 자유로 동성애에 동의하고 기뻐하는 소리가 대학가 젊은이들에게서 정의로운 입소리인 것처럼 뿜어나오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이태원발 이 차 집단 감염원이 된 그들의 클럽 문화와 찐방 문화 보도는 국민들에게는 생소하고 듣기 힘들었습니다. 이에 게이라고 밝히며 인터뷰를 요청한 그는 블랙 수면방이 분명 일탈이라 설명하였으나 소수자라고 약자라고 주장하는 동성애 문화 안에서도 빈부의 계층이 있고 차별과 혐오가 공존하고 있음을 증거하는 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집단 감염이 더 위험하다는 전문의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신천지발 일 차 집단 감염 때와 다르게 국민의 기대보다 한 템포 뜸을 들인 지자체의 움직임은 진보 성향이라 하였으나 그들이 주장하는 차별 없는 세상은 그곳에도 존재하지 않았음을 정치적 이해의 시간이 필요했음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퀴어 축제의 기록을 찾아보면 매년 참가자 수가 역대 최고라며 그에 동의하는 수의 증가에 초점을 맞춰 미디어에서 다뤄짐을 봅니다. 이 땅에서 한 사회 구성원으로 인정받고 있다며 스스로를 위로하였고 다수에게 억눌렸던 숨을 크게 뱉는다며 자랑하나 이는 동시에 성경적이며 대다수 순리를 따르는 가정들에게 가해자로서의 칼이 이 사회에 들어왔음을 숨길 수 없습니다.
그 배경에 지자체의 정치적 성향과 전략은 이미 교육에도 또 광장에서도 다수의 시민들과 자라나는 세대에게 빠르게 설득하고 있음을 마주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세요. 세상은 점점 악하여져 감이 성경에 이미 기록되어져 모르지 아니하나 땅의 경계를 지으시고 주님의 자녀들을 놓으신 대한민국에서 정치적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 합하는 이 땅의 권세를, 또 그들의 소비시장을 겨냥한 기업들의 움직임도 자세히 살피시어 심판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우리의 눈이 어두워 영적 전쟁에서 어설픈 땅의 논리에 설득당하고 사람이 다 알지 못하는 정치적 계산의 움직임에 농락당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오직 거룩하신 예수의 영이 빛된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어려운 때를 능히 이기는 능력을 부어주시길 간구합니다. 올해 유월로 예정되었던 퀴어 축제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보류되었고 주최 측에서 취소했다는 소식도 듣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서울시는 서울시 인권위원회의 권고를 받아 동성애 퀴어 축제 측의 서울광장 사용을 승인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서울시 공무원이 서울시의 다수 공무원들은 서울광장 퀴어 행사를 반대한다는 성명서를 발표한 것에 대해 서울시 시민인권침해구제위원회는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 혐오 표현을 한 것으로 인권침해에 해당한다며 서울시장에게 서울시 공무원들의 공무수행과 관련해 성소수자 등 사회적 약자에 대한 혐오 표현이 발생하지 않도록 혐오 대응 시스템을 구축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포용과 자유를 외치지만 막상 서울광장에서의 퀴어 축제를 반대하는 공무원들에게조차 그 자유와 포용이 허락되지 않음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동성애의 죄악이 더 쌓이지 않도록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육체를 따르는 음란으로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지 않도록 동성애 저지를 위해 한국교회가 기도의 손을 더욱 높이 들게 하여 주세요.
서울시가 더 이상 동성애의 축제에 손을 들어주지 않도록 동성애에 대해 관대한 행정을 멈추도록 기도합니다. 서울시 인권위원회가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과 인권 침해의 명목으로 동성애, 동성혼 합법화를 위해 일하는 악한 도모가 중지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의 소리는 높여주시고 악인들의 입술은 닫아주세요. 동성애를 찬성하는 자들의 소리는 허공에 날려주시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로 돌아가자는 진리를 따르는 소리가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도록 도와주세요. 성명서를 발표한 서울시 공무원들과 같이 깨어있는 자들의 소리가 든든한 지지를 얻어 높아지길 간구합니다. 대한민국이 동성애는 하나님 앞에 분명한 죄임을 깨닫고 참과 거짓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양의 나라로 서게 되길 기도합니다. 퀴어 축제와 같은 반성경적이고 음란한 문화는 중단되고 가정과 사회의 건전한 규범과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가 근절되는 거룩한 대한민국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동성애에 빠진 자들을 긍휼히 여기고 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치료의 길을 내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늘의 무지개는 진리이나 어둠의 세력에 들린 사람이 만든 동성애 무지개 깃발은 아류입니다. 무지개를 볼 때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이 백성 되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미가 육 장 팔 절 말씀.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말씀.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